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정보를 전달해드리는 건강행복노년 건행노입니다. 정말 좋은 내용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은 우리 민족에게 친숙한 식물이자 약재인 칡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특히 여름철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는 칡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로부터 춘궁기에 먹을 것이 없던 보릿고개 시절 유일하게 먹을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칡이었습니다. 그만큼 우리 민족에게 칡은 중요한 식물이었죠. 의서에서는 칡뿌리를 갈근이라 부릅니다. 갈근은 성질이 서늘하고 달며 매운맛이 나고 무독합니다. 비위, 폐경으로 들어가서 효능을 발휘하는데요. 풍열을 발산시키고 근육을 풀어주며 해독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열성감기나 경항통, 음주 해독 및 열독성 피부 질환에 효과가 좋습니다. 칡은 뿌리가 깊게 땅속으로 들어가 수분을 끌어올려 진액을 공급해줍니다. 이 특성 덕분에 칡은 우리 인체에도 수분을 보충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 칡냉면이 맛이 좋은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우리 아버지 세대에는 칡으로 끼니를 대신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힘든 시절이었지만 칡이 가진 효능 덕분에 건강을 지킬 수 있었죠. 실제로 칡은 설사를 멎게 하고 얼굴에 열이 오르는 증상을 낮춰주며 진액을 보충해줍니다. 술을 많이 마시는 애주가들에게도 칡뿌리는 좋은 약재입니다. 칡에는 카네킨 성분이 있어 간 기능을 원활하게 돕고 숙취의 원인인 아세트알데히드를 분해시킵니다. 최근에는 갱년기 여성들에게도 칡이 좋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칡 속의 다이젠 성분이 뼈를 튼튼하게 해주고 식물성 에스트로겐 함량이 매우 높아 갱년기 증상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소플라본 성분은 콜레스테롤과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어 동맥경화, 고지혈증 등 성인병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여름철에는 기온이 오르면서 에어컨 사용량이 늘어나고 냉방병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냉방병은 주로 밀폐된 공간에서 냉방이 지속될 때 발생하는데 가벼운 감기나 몸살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냉방병은 체온 조절을 위해 몸이 변화하면서 발생하는 증후군입니다. 한방에서는 다양한 증상에 맞는 처방을 통해 냉방병을 치료합니다. 예를 들어 열이 나고 오한이 들며 근육 긴장이 심할 때는 갈근탕을, 열이 많이 나고 몸살 기운이 심할 때는 인삼패독산을 처방합니다. 신경이 예민하거나 소화기가 약한 사람에게는 향소산이 좋습니다. 냉방병 예방이 중요합니다. 에어컨을 사용할 때 너무 낮은 온도는 피하고 찬바람이 직접 몸에 닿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긴 소매의 옷을 입고 따뜻한 음료를 자주 마셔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내 공기를 자주 환기시키고 에어컨 필터를 청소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처럼 칡은 우리 민족에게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식물이자 약재입니다. 여름철 건강을 지키기 위해 칡을 잘 활용해보세요. 이번 시간에는 칡이라 부르는 갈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건강행복노년 건행노였습니다. 감사합니다.